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는 살다 보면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래서 될까? 음, 이러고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일까? 이런 자책이 생길 때가 있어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내가 어떤 일을 했던 간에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주고 계시는데요. 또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칠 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자, 하늘에서 미가엘과 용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용은 구절에 잘 설명해주고 있죠. 옛 뱀이라고도 불리고 사탄, 또 마귀라고도 불리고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로는 악어, 리워야단으로도 불려요. 근데 이 사탄의 특징이 세상을 미혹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이름이 있지만요, 다 같은 의미예요. 마귀는 헬라식 표기이고 사탄은 히브리식 표기죠. 그러니까 사탄은요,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존재이고 세상을 미혹하는 존재예요. 어떤 이름으로 불리던 간에요. 자, 사탄은 이렇게 정리가 되었어요. 그럼 미가엘은 누구일까요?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요, 이 미가엘이 등장을 해요. 바사와 헬라를 대항해서 싸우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 하늘 군대의 군대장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미가엘은 하늘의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부리시는 천사들이에요. 자, 이렇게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 또 용과 용의 부하들이 싸움이 치러졌는데 용의 부대는 미가엘의 부대를 당해내지 못했고 땅으로 쫓겨났어요. 자, 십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자, 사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정리되어 있죠. 동료들을 헐뜯고 하나님 앞에서 그 형제들을 계속 참소해요. 여기서 참소라는 것은 고소라는 법적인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벌을 내려야 된다. 죄에 합당한 선고를 내려야 된다. 이렇게 참소하는 거죠.
이것이 사실 사탄이 우리를 교묘하게 공격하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이잖아요. 다윗의 고백처럼 모태에서부터 죄 가운데서 태어났어요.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지만 여전히 죄에서 완벽하게 벗어날 수는 없어요. 사탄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했을 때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우리를 좌절시키고 실망하게 하고 넌 안 돼! 이렇게 주저앉히고 하나님도 너를 미워하실 거야. 이게 응답하지 않잖아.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너를 돌보겠어? 라면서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지게 만들죠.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면서 비록 죄를 지었다고 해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럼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 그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우리가 자녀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녀가 잘못을 했다고 자녀 관계를 끊는 부모는 없잖아요. 정상적이라면요. 사람도 그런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냐고요. 잘못했을 때 오히려 우리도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교육하고 돌아오게 하는데 하나님은 더 그러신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탄의 참소에 어, 그리스도가 승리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사탄, 니네가 아무리 참소해도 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고 도장을 꽉꽉 찍어주시는 거죠. 자, 십일 절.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자, 하나님의 자녀는 어린 양의 피로 사탄을 이겨냈대요. 사탄이 아무리 고발을 한다고 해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잖아요. 이 지불이라는 것도 사실 법적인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판결이 났어요. 이미 모든 죄값이 지불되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 때 사탄은 당해낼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십자가에 근거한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게 있어야 해요. 자, 십삼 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자, 용이 땅으로 쫓겨났다는 말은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상태라는 뜻이에요. 이제 땅으로 쫓겨난 사탄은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내어서 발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전문 구조대가 사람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구하는지 혹시 아세요? 물에 빠지자마자 바로 구하지 않고 힘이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조를 해요. 왜냐하면은 소위 죽을 힘을 다해서 이렇게 붙들기 때문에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막 계속 이렇게 다 붙들고 꼼짝을 못하게 하면 같이 가라앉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구조를 할 수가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가서 구조를 하는 거죠. 지금은 사탄도 죽을 힘을 다해서 발악을 하고 있어요. 그 발악은 성도를 괴롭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세를 사는 성도들의 삶이 평탄할 수가 없는 거죠. 계속 앞에 올무와 덫이 놓여 있고 참소하고 좌절시키고 어떤 수를 써서라도 하나님하고 우리를 끊어 놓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우리는 사탄의 전술을 알고 있고 그리고 최종 결말을 알고 있잖아요. 또 최후 승리라는 결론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발악을 하는 사탄은요, 남자아이를 낳은 여자를 쫓아가요. 자, 이 여자가 누구라고 했나요? 먼저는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으로 온다고 얘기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낳은 여자의 의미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수많은 생명을 잉태할 교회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는 교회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하죠. 그러니까 사탄이 이 여자를 쫓는다는 것은요, 교회가 핍박을 받는다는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자, 십사 절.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자, 독수리 날개가 붙여져 가지고 여자는 광야로 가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부양을 받는데요. 삼 년 반은요, 히브리인들의 개념 속에서는 매우 긴 시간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삼 년 육 개월은 사실 말세를 얘기하는 거죠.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를 말해요. 지금 우리가 시, 살아가는 이 시대가 말세예요. 이 내용은 사실 우리가 십일 장에서도 이미 살펴보았죠. 비록 성도가 살아가는 현실이 광야이지만, 광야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어요. 이런 상태를 지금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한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성장시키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우리가 뭐 예쁘다고, 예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성장을 시키잖아요. 내 애기 때문에 가르치고 잘못했을 때 혼도 내는 거잖아요. 지금 그 작업을, 그 교육을, 그 양육을 하신다는 뜻이에요. 광야에서요.
자, 십오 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자, 사탄이요, 물을 강물같이, 그러니까 큰 물을 토해내어서 여자가 그 강물에 휩쓸려 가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말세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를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 가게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죠. 이 강물은요, 거짓을 의미해요. 그러나 사탄이 토해낸 물을 땅이 삼킴으로써 여자를 도와줬어요. 자, 여기서 나오는 땅이 입을 벌려는요, 민수기 십육 장에서도 나와요. 고라 자손이 반역을 했을 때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을 삼킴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역할을 했어요. 자, 십칠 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자, 사탄은요, 여자를 쫓는 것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여자의 남은 후손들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을 쫓아가서 싸우려고 하고 있어요. 큰 강물, 거짓, 비진리와 세상적인 세계관과 또 대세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쓸어버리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발악하고 있어요. 지금 이 마지막 표현처럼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어요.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면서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죠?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참소한다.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냐? 네, 맞아요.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사탄의 참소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죄값을 이미 십자가에서 완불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고고싱 해야 해요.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에서 양육하신다. 광야는요, 진짜 교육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에요. 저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진짜 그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광야의 특훈이 얼마나 값진 것이었는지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여러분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 그 해외 유학에 대한 뉴스가 났잖아요. 아이비리그급 학교를 보내려면요, 뭐 중학교 때부터 컨설팅을 해가지고 그 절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적게는 십만 불에서 뭐 육십만 불, 칠십만 불까지 든대요. 그러니까 거의 뭐 일억 넘게부터 칠, 팔억이 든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이 대부분인데 하, 그 아이들이 정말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아이들은 진짜 혼자 스스로 다 했거든요. 그런 컨설팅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컨설팅을 해줬죠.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그런 걸 보면 정말 하-, 광야는요, 하나님의 최고의 양육 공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말세는 진리 싸움이다. 여러분, 얼마나 비진리가 진리처럼 싸움을 걸어오는지 몰라요. 지금 여기 표현처럼요. 사탄은요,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진리를 놓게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꼬드기고 위협하고 좌절시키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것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고 넘어질 수는 있지만 그럴 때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분이 더 충만하시도록 더 순종하고 노력해야 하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면서요. 오늘도 우리는 치열한 전쟁터에서 산다는 것을 기억하며 진리 싸움에서 이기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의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